도아야. 이도아. 도아야. 도아야. 아. 그만해. 그만해, 이제. 그만 좀 해. 응? 도아야. 힘들어. 그만해. 뭐해? 도아 뭐해? 뭐해? <laughs> 다시 뒤집어야지. 어? 어휴.
아. 응? 오. 왜? 도아야, 왜 그래? 응? 왜 그래? 왜 그래? 응? 어머어머, 세상에. 우리 도아, 이렇게 수영을 잘해? 야, 어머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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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.
진짜 완전 적응했어. 진짜 완전히 적응했어.
너무 잘해. 우와, 너무 잘해. 어떡해. 와, 아이고, 아이고, 어이구, 어이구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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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도아야. 와, 갑자기?
어?
어머, 어머머, 어머머.
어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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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어머.
아, 잘해. 너 왜 이렇게 잘해?
와, 웬일이야?
<laughs> 애기도 왜 이렇게 잘해?
왜 이렇게 좋아해?
원래 물은 좋아했어.
아니, 이, 이 정도로 잘 놀진 않았어.
어.
오늘 이렇게 잘 논 거, 어머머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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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오,
맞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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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저 엉덩이 좀 보세요. 어머, 못 살아.
이리 와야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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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리 와. 옳지, 옳지.
우와, 잘한다. 도아야.
와, 이리 와.
우리 도아 수영 진짜 잘한다. 야.
야, 땀이 젖었어, 머리가.
물도 튀고 땀도 나고.
그러니까.
어머, 어머. 미치겠다, 진짜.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물은 왜 먹는 거야?
어?
물도 먹었다니까, 아까. 튜브 밑에 내려가면서.
이도아. 어.
도아야, 이쪽 봐봐.
도아야.
도아, 옳지. 옳지.
옳지.
응.
아, 이뻐. 아, 이뻐라. 너무 잘한다, 우리 도아. 응.
오, 정면으로 보려고 하네.
어머, 어머. 도아야. 어, 어머, 어머.
어우, 막 뛰, 이러다가 물 먹는 거니까, 뛰다가.
어, 그러니까 물 먹겠다.
음. 어쩌라고.
진짜 재밌나 봐.
어.
어머, 어머, 미치겠다, 진짜.
이러다 먹었어. 벌써 먹었지? 아까 더 많이 먹었어. 무슨 한 컵으로 먹어버렸어.
그래도 좋은가 봐. 물 먹어도 좋은가 봐.
원래 성인들도 수영하면서 물을 일부러 먹는 게 아니잖아.
맞아.
들숨 때문에 먹, 마셔지는 거야.
어.
얘도 근데 아까 계속 들어갔다고.
오.
오. <laughs>
진짜 잘한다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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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어. 아, 힘이 많이 좋아졌네.
지가 하고 놀랄 법도 한데.
음, 안 놀래.
음. 와. 어머, 어머.
와.
진짜 잘한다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도아야.
어, 가끔 이렇게 참 놀래.
음, 너무 잘한다.
이뻐라. 아, 이뻐라.
야, 눈썹 진짜, 와, 진짜 신기하다.